실기시험을 대비해 꼭 기억해야 하는 부분만을 모아놓았습니다. 직업상담사 2급 초단기 합격 비법 2차 실기 대비 이론과 문제집의 내용을 바탕으로 제작된 강의입니다. 고정 댓글에 질의응답을 위한 카페 링크와 교재 구매 링크를 넣어드렸습니다.
한국표준직업분류의 직업결정원칙 그리고 직업분류원칙입니다. 먼저 포괄적인 업무의 분류원칙, 그리고 다수직업 종사자의 직업결정원칙, 직업분류의 일반원칙, 마지막으로는 직무유사성의 판단 기준까지 다루고 있습니다.
포괄적인 업무 분류 원칙입니다. 주된 직무 우선 원칙, 최상급 직능 우선 원칙, 생산 업무 우선 원칙입니다. 포괄적인 업무란 여러 개의 직무를 동시에 포괄적으로 수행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 개의 직무가 한꺼번에 있는 직업을 어떻게 분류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원칙은 우선순위가 있어요. 그래서 이 우선순위도 순서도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질문도 구체적인 사례를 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사례도 한꺼번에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저는 이걸 기억을 어떻게 했냐면 직무, 직능의 능, 그 다음에 생산 업무를 다 따서 글자를 땄습니다. 그래서 무능한, 무능한 생산자 원칙이라고 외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외우든 아니면 하나씩 하나씩 외우든 이건 반드시 외워주셔야 되고요. 먼저 주된 직무 우선 원칙이요. 사례 의과대학 교수고요. 의과대학 교수는 진료를 하는 의사 선생님이고 학생들을 가리키는 교수죠. 이렇게 진료와 교수를 겸하는 두 개 이상의 직무를 수행하는 경우에 직무 내용상 주된 직무를 우선해서 직업을 분류합니다. 직무 내용상 주된 직무를 우선하여 직업을 분류합니다. 제목 그대로 그냥 써주시면 돼요. 최상급 직능 우선 원칙이요. 조리도 하고 그걸 배달까지 해주는 그런 직업일 경우에 조리의 직능이 배달의 직능보다 더 높으니까, 조리의 직능 수준이 더 높으니까 조리사로 분류합니다. 생산 업무 우선 원칙이요. 제빵사가 빵도 만들고 판매도 하는 경우요. 생산과 판매가 같이 이루어지는 경우 생산 업무 우선 원칙을 적용해서 판매원이 아니고요, 제빵사로 구분합니다.
다수직업 종사자 직업결정 일반 원칙이요. 먼저 다수직업 종사자의 정의를 묻습니다. 말 그대로 다수직업, 두 가지 이상의 직업에 종사하는 자를 말하는 거예요. 한 사람이 전혀 상관없는 두 가지 이상의 직업, 다수직업에 종사하는 자를 말하는 겁니다. 직업결정 일반 원칙은 세 가지예요. 먼저 취업 시간 우선의 원칙, 두 번째 수입 우선의 원칙, 세 번째 최근 직업 우선의 원칙입니다. 취업 시간, 수입, 그리고 최근 직업 우선의 원칙, 이게 바로 직업결정 일반 원칙입니다.
직업분류 일반 원칙입니다. 포괄성의 원칙과 배타성의 원칙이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나라에 모두 9개의 직무가 있다면 이 직무를 맨 마지막 거 9번을 빼먹고 분류를 하면 안 돼요. 즉 모든 직무는 분류에 포괄되어야 합니다. 빼먹으면 안 돼요. 모든 직무는 포괄성의 원칙이니까 포괄되어야 합니다. 자, 두 번째 배타성의 원칙이요. 동일하거나 유사한 직무는 하나로 분류되어야 된다. 1번이라는 직무는 1번이랑 비슷한 것들은 다 여기 묶어서 하나입니다. 이건 당연하죠. 두 번째, 하나의 직무가 복수로 분류될 수 없습니다. 1번의 직무이기도 하고 이게 2번의 직무인데 2번의 직무를 이렇게 합치면 안 돼요. 1번이란 직무가 2번에도 속하고 1번에도 속하고 그러면 안 돼요. 하나의 직무가 복수로 분류될 수 없습니다. 자, 답을 적을 때는 자, 포괄성, 모든 직무는 분류에 포괄되어야 한다. 배타성, 동일 직무는 하나로 하나의 직무는 복수로 분류될 수 없다. 배타성의 원칙입니다. 이렇게 답을 적으셔야 되고요. 직무 유사성 판단 기준입니다. 모두 4개예요. 지식, 경험, 기능, 입직을 위해 필요한 조건입니다. 기능과 입직을 위해 필요한 요건, 요거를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기능은 일을 하면서 사용하는 스킬, 기능이고요. 입직을 위해 필요한 요건은 입직 요건이에요. 그러니까 취직하기 위해 필요한 요건, 요게 입직 요건이에요. 그래서 요 직무 유사성 판단 기준 4개, 지식, 경험, 기능, 입직을 하기 필요한 요건 4가지입니다.
Holland 인성이론 파트입니다. 먼저 Holland 인성이론의 6가지 성격 유형 다루고 있고요. 두 번째는 SAE의 해석, 세 번째는 Holland의 이론에 대한 비판, 마지막으로는 Holland 관계의 해석 차원, 즉 일관성, 변별성, 정체성 이렇게 총 4가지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Holland 인성이론 6가지 성격 유형이요. 현탐예 사진관, 이거는 기억해 주셔야 돼요. 현실형, 탐구형, 예술형, 사회형, 진취형, 관습형이요. 현실형은 사물지향적이고 사회성이 부족합니다. 기계를 주로 다루고요. 엔지니어가 대표 직업입니다. 탐구형, 분석적이고요. 과학자들이 많습니다. 예술형은 심미적, 창조적이고요. 예술가에 해당합니다. 사회형, 사람지향적이고요. 카운슬러가 대표 직업이고요. 진취형, 이거 enterprise거든요. 그래서 이걸 기업형이라고 부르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대체로는 진취형이라고 많이 부릅니다. 기업형이기 때문에 관리 중심적이고 과제 중심적이고 기업 중심적이고요. 대표 직업 역시 경영자입니다. 마지막 관습형이요. 체계적이고 자료지향적이고 회계사입니다. 이렇게 6가지 성격 유형을 적으시오 라고 했을 때 요 각각의 타입을 적고 이 특징에 들어간 말을 키워드로 넣어서 문장을 넣어서 설명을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문제요. SAE 해석입니다. 실제로 우리가 성격 유형을 쓸 때 RIASEC를 적을 필요는 없어요. 적을 필요는 없는데 SAE 해석 문제 때문에 결국은 S가 소셜 사회형이다, A가 아트 예술형이다, E가 진취형 enterprise다 라는 거를 영어를 보고 이 형태를 파악할 수 있는 정도는 돼야 됩니다. 자, SAE는 사회형, 예술형, 진취형이에요. 그래서 사회형은 제일 밑에 있고요. 그 다음에 예술형 A는 오른쪽 밑에 있고요. 진취형 E는 왼쪽 밑에 있습니다. 이 세 개의 포인트가 한꺼번에 이렇게 하단에 몰려 있죠. 이게 사회형을 중심으로 결과가 몰려 있습니다. 즉 결과가 일관성이 높다 라는 뜻입니다. 이게 첫 번째 해석의 첫 번째 결과예요. SAE는 결과가 일관성이 높게 나왔다 라고 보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이 해석이 S가 제일 첫 번째 결과고 제일 강한 결과고요. A가 두 번째 강한 결과, 세 번째 E가 세 번째 강한 결과예요. 그러니까 이 순서대로 형태를 설명해 주면 됩니다. S 사회형은 사람지향적이고, A 예술형은 창조적 심미적이고, E 진취형은 과제관리 지향적이다 라고 적어주시면 SAE 해석이 됩니다. 마지막 Holland 이론 비판이요. 사람은 스스로 변화하고 발전할 수 있는 점 고려하지 않고 있고요. 성격만 강조되어 있고 개인적, 사회적, 환경적 요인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특정한 유형이 되는 이유 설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것 중에서 두 개 정도 기억해서 쓰시면 됩니다. Holland 관계 해석 차원 세 가지를 물어보기도 하고요. 일관성, 변별성, 정체성을 설명하라 라고 물어보기도 하는데 둘 다 같은 문제입니다. 자, 답은 전부 다 일관성, 변별성, 정체성이라고 쓰고 그 내용을 써주시면 됩니다. 자, 일관성의 의미는 Holland의 유형이 하위 이렇게 6가지가 있죠. 그 하위 유형 간 서로 간에 가까운 정도 일관성을 말하는 겁니다. 더 정확하게요. 하위 유형 간 내적 일관성을 말하는 겁니다. 서로 간의 일관성을 말하는 거예요. 그 의미는 육각형에서 가까운 곳에 있는 유형들, 하위 유형들끼리 더 일관성이 높다고 보고요. 유형에서 서로 대각선에 위치해 있다 그러면 서로 일관성이 낮은 결과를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일관성의 의미고요. 변별성은 그 사람의 특징이 특성에 해당하는 점수가 높게 나오면 변별성이 높은 거고요. 그 사람의 특성에 해당하는 점수가 높지 않고 다 점수가 비슷비슷하게 나왔다, 균일하다 그러면 변별성이 낮은 겁니다. 자, 표현은 특성 인정의 특성을 가진 사람의 검사의 결과가 그 특성에 해당하는 점수가 높게 나오면 변별성이 높다. 그 점수, 나머지 다른 모든 점수가 비슷비슷하게 균일하게 나온다. 그러면 변별성이 낮은 거다 라고 적어주시면 되고요. 자, 정체성은 이 결과를 보면 그 사람의 성격을 청사진처럼 그림 그리듯이 정확하게 표현해 준다라는 의미입니다. 그 사람의 정체성을 표현해 주는 것이 바로 정체성 지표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쓰시면 안 되고 흥미, 관심, 목표, 재능 등에 대해서 그 사람이 스스로 이해할 때 자신의 이해를 청사진 그리듯이 명확하게 표현해 주는 것, 그게 바로 커리어 정체성 지표입니다.
듣고 계신 강의는 직업상담사 2급 초단기 합격 비법의 핵심 내용 파트입니다. 2차 실기시험은 손으로 쓰여진 것만 점수로 연결이 됩니다. 눈으로 머리로만 공부하면 실패할 수 있어요. 손으로 직접 쓰며 공부해야 한다는 점 기억 바랍니다. 내용은 충분히 설명드렸지만 실제 출제 사례와 내용을 연결하지 못하거나 모범답안 작성에서 감점되지 않도록 교재를 통해서 실제 문제 출제 사례와 모범답안 부분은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앨리스의 REBT 상담 ABCDE 이론입니다. 합리적 정서적 기법에서 말하는 인간에 대한 기본 개념, 그리고 ABCDEF의 개념, 그리고 상담의 목표를 다루고 있고요. 출제 이력이 있는 사례 유형의 문제 세 가지를 추가로 다루고 있습니다. 앨리스의 REBT 상담에서 인간에 대한 기본 개념, 그리고 ABCDEF에 대한 설명, 그리고 상담의 목표에 대해서 묻고 있습니다. 인간에 대한 기본 개념이요. 인간은 합리적인 요소와 비합리적인 요소 모두를 가지고 있다. 그런데 그 중에 비합리적인 요소가, 비합리적인 신념이 행동장애의 주요 요인이다. 행동장애를 일으키니까 노력에 의해서 개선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합리적, 비합리적이 다 있다. 근데 그 중에 비합리적 신념이 행동장애를 일으키니까 노력에 의해서 그것을 개선시킬 수 있다 라고 보는 게 인간에 대한 기본 개념이고요. ABCDE 이론, 요게 요 파트에서 제일 중요한 요인이고요. A, 사실 영어까지는 안 외우셔도 되는데 사실 영어를 알면 기억이 훨씬 쉽습니다. A, Activating Event 혹은 뭐 어드밴스드로 보는 사람도 있어요. 아무튼 선행사건이고요. 내담자에게 발생한 선행사건이나 행동이요. B, 신념입니다. Belief요. 비합리적 신념이에요. 그 중에서. 그리고 C, 결과, consequence 결과고요. 결과는 결과인데 부적절한 결과고요. D, dispute 논박이요. 내담자의 비합리적 신념에 대해서 상담자가 논리적으로 논박을 해서 내담자를 변화시킨다는 내용이고요. E는 이펙트 효과입니다. 논박에 의해서 내담자가 합리적으로 변환된 이후에 긍정적 결과, 긍정적 효과, 이게 이펙트고요. F는 출제가 안 되는, 거의 되지 않습니다만 나왔으니까 같이 체크해 볼게요. F는 필링 감정입니다. 합리적 신념으로 변화된 후에 새로 생긴 긍정적 감정을 의미합니다. 상담의 목표는 실제 사례 출제에도 다 똑같은 방식으로 쓰시면 돼요. A, B, C, D, E에 대해서 어떤 순서로 쓰냐면 첫 번째 비합리적 신념이 있었다. 사례 문제 같은 경우는 이러이러한 비합리적 신념이 있었다. 근데 그것을 합리적으로 대체했다. 비합리적인 신념 체계를 합리적인 거로 대체해서 행동 문제를 해결하겠다. 이게 상담의 목표입니다. 실제 사례가 나와도 이런 비합리적인 신념이 있어서 논박으로 혹은 이러이러한 방법으로 합리적인 것을 대체하고 수정했다. 그래서 행동 문제를 해결하는 게 목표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돼요.
사례를 읽고 다음 질문에 답하는 내용입니다. 업무 중에 실수를 해서 이제 더 이상 직장에 있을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사례입니다. 합리적 직업 상담에서 내담자의 상담 목표를 기술하라고 그랬어요. 자, 목표는 비합리적 신념 체계를 찾고 그것을 합리적으로 대치시켜서 문제를 해결한다. 이런 식으로 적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비합리적 신념 체계를 찾는 게 제일 핵심이죠. 자, 2번 문제는 합리적 직업 상담에서 내담자가 심리적 혼란을 겪고 전직을 결심한 이유를 찾는 건데 이게 바로 비합리적 신념 부분이죠. 그러니까 결국은 비합리적 신념 체계를 찾는 게 전부입니다. 비합리적 신념 체계는 바로 여기 있어요. 업무 중에 실수를 하다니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이 직장에서는 더 이상 있을 수 없어. 이게 바로 비합리적 신념이죠. 실수하면 회사 생활이 끝이라는 그런 비합리적 신념이 내담자의 심리적 혼란의 원인이죠. 이로 인해서 회사 생활이 끝났다고 생각해서 전직을 결심하게 된 겁니다. 이게 비합리적 신념 체계고요. 이게 바로 회사가 끝났다고 결심한 게 바로 불합리한 결과예요. Consequence라서 불합리한 결과입니다. 이게 바로 전직을 결심한 이유고요. 상담의 목표는 먼저 비합리적 신념 체계를 찾아야죠. 비합리적 신념 체계는 바로 실수하면 회사 생활이 끝이라는 그런 생각, 이게 바로 비합리적인 신념이고요. 이것을 해결은 앞으로 논박을 해서 설득을 할 거고요. 그 결과 합리적인 생활을 계속할 수 있도록 만들 겁니다. 이게 바로 상담에 지향하는 목표입니다. 정리해고 사례를 주고요. 그 사례를 ABCDE 기법을 적용해보라는 문제입니다. 이런 사례 문제는요, 제일 중요한 게 바로 비합리적 신념 체계를 찾는 거예요. 여기서는 바로 자신 스스로 쓸모없는 무가치한 존재라고 여기는 것, 그게 바로 비합리적 신념 체계죠. 스스로 무가치한 존재라고 생각하는 것, 그 앞에 발생한 거요. 그게 바로 선행사건입니다. 여기서는 정리해고고요. 뭐 다른 말로 비자발적 실업 발생이고요. 그 선행사건과 비합리적 신념체계의 결과는요, 결국 우울증 발생과 자살 시도입니다. 우울증이 겹치게 됐고요. 극단적인 생각을 하고 자살을 시도하는 것까지 이게 비합리적 신념체계의 결과입니다. 결국 상담가는 논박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극복을 시켜야 되는데요. 자, 여기서 예를 들어서 논박하는 방법은요. 실업은 경쟁력을 잃은 회사의 문제이지 개인의 문제가 아니다. 또한 오히려 이게 더 좋은 기회를 잡을 수도 있는 기회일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논박을, 하나의 사례입니다. 이렇게 논박을 하고요. 최종적으로는 그 상담 과정을, 논박이라는 상담 과정을 거치면서 효과, 즉 회복이라는 효과를 얻게 됩니다. 자책감을 떨치고 자존심을 회복하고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자세로 새로운 기회를 찾기 시작한다. 이렇게 효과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취업에 어려움을 겪는 사람의 사례를 제공했고요. 어떤 기법을 사용해야 하느냐라고 묻고 있지만 그 아래 내용을 보면 5단계마다 어떤 식으로 상담해야 되나 라고 묻는 걸로 봐서는 결국 ABCDE 기법을 사용하라 라는 거에 다름없습니다. 따라서 어떤 기법을 사용할 것인가 라는 거는 결국은 앨리스의 REBT 기법 혹은 앨리스의 합리정서적 상담 기법을 사용해야 되겠다 라고 적는 게 가장 합리적이고요. 나에서는 ABCDE 기법을 이 사례를 가지고 적용하는 내용을 적어주시면 되고요. 다에서는 상담자가 가지고 있을 수 있는 예측 문제 6가지 정도를 찾아주시면 됩니다. 자, 사용할 수 있는 기법이요. ABCDE 문제가 나오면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비합리적 신념 부분을 찾는 겁니다. 물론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지만 여기서는 요게 이번이 취업하기도 힘들고 이번이 마지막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회사 채용 공고가 마지막이니까 나는 이번 취업이 마지막이다 라고 생각하고요. 이번이 실패하면 내 인생도 실패한다 라고 생각하는 부분, 이 부분이 바로 비합리적 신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담자는 취업에 실패하면 인생이 실패할 것이다 라는 비합리적 사고에 빠져 있어요. 그러니까 앨리스의 합리정서 상담 기법을 사용해야 된다, 혹은 REBT 상담 기법을 사용해야 된다 라고 적고요. 다시 ABCDE 기법을 가지고 이 사례를 적용해 보면 됩니다. 비합리적 신념 부분만 찾아주면 나머지는 다 쉬워요. 자, 이번이 마지막 취업 기회다 라는 걸 비합리적 신념으로 잡았으면 그 앞에 이력은 바로 Y사의 이력을 냈다라는 게 선행사건이고요. 그 결과는 떨어질까봐 걱정이 되고 숨이 막힐 지경이다 라는 게 그 결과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논박이고요. 그럴듯 뭐 여러 가지 논박 방법이 있지만 그럴듯한 회사에 취직하는 것만이 인생의 성공이 아닐 수도 있다 라는 식으로 논박을 할 수도 있고요. 혹은 뭐 내년에 다시 한번 볼 수도 있다라고 논박을 할 수도 있겠죠. 아무튼 여기서는 그 회사만이 에 취직하는 것만이 인생의 성공은 아니다 라고 논박을 했고요. 자, 효과는 결국 Y사만이 유일한 기회도 아니고 다른 대안도 있으니까 뭐 공무원 같은 대안 목표를 한번 찾아보자 라고 해서 안정된 상태로 만들겠다라는 게 이제 효과입니다. 예측 문제 6가지, 엄청나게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거죠. 숨이 막힌다는 걸로 봐서는 거기에 해당하는 것, 이거 말고도 6가지 아무거나 적어주셔도 돼요. 스트레스, 불안, 초조, 좌절, 우울, 무기력감 이런 종류를 한 6가지 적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라디캠지기 꾸벅이 박종규입니다. 지금 화면 좌측 상단의 재생 목록을 누르면 필요한 부분을 선택해서 들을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